귀신과의 통화. 때는 고1 여름이었을 거예요. 제가 중국에서 한국인 기숙사에 생활을 할 때였습니다. 저희 기숙사가 바다랑 굉장히 가까워서 창문에서 쫙 트인 바다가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게 굉장히 좋았죠. 심심하면 바다에 나가서 걷는 것만으로도 중국에서 홀로 생활하는 게 외로울 때 위로가 됐으니까요. 아무튼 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즐거운 일요일 오후에 자유를 실컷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기숙사 안에서 홀로 빈둥빈둥 놀다가 무료해져서 밖에 나가려고 할 때쯤 지갑이 텅 비었다는 걸 느꼈죠. 그래서 제가 생활비도 받을 때도 됐겠다, 용돈도 조금 받을 겸해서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죠. 국제전화 카드 번호를 누르고 저희 집 번호를 눌렀습니다. 뚜, 뚜, 뚜. 몇 번의 신호가 가더니 저희 엄마로 추정되는 사람이 받았습니다. 당시 형하고 엄마와 같이 살았지만 형은 군대를 가 있어서 집에 엄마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엄마 여보세요. 하지만 이 여보세요는 분명 정상적인 말투와 톤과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저희 엄마의 목소리와는 살짝 다른 느낌이 났습니다. 순간 당황한 저는 엄마, 엄마 왜 전화했어? 이때부터 뭔가 잘못된다는 걸 알았죠. 엄마는 약간 성격이 조금 포악하신 할머니들 또는 치매가 걸린 할머님들이 내는 말투로 말을 했습니다. 순간 너무 놀란 저는 엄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엄마 일을 무슨 요교교교교. 전 진짜로 엄마가 정신병이나 치매라도 걸린 줄 알고 너무 놀라 울먹이면서 말했습니다. 당장이라도 짐 싸고 한국을 갈 맘을 먹을 정도로요. 나 엄마. 엄마. 왜 그래? 그러자 갑자기 엄마가 진짜 섬뜩할 정도로 낮은 톤으로 이상한 주문 같은 걸 외우는 겁니다. 여기서 전 거의 반 미쳤죠. 무섭고 걱정돼서 그러다가 전화가 뚝 끊겼습니다. 전 전화기를 손에서 못 놓고 그 상태로 멍하니 허공을 응시했습니다. 갑자기 불안감이 엄습해 전 미친듯이 다시 전화를 걸었죠. 국제전화번호 카드. 이번엔 엄마 휴대폰 전화번호를 눌렀습니다. 뚜, 뚜, 뚜. 이번에도 몇 번의 신호가 가더니 엄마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여보세요? 이번엔 목소리가 정상적이었습니다. 나 엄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엄마 얘가 갑자기 왜 이래? 무슨 일이라니? 나응? 엄마 집 아니야? 엄마 집? 방금 차문 잠그고 이제 집 들어가려고 현관 앞인데. 나 엄마. 집에 누구 있는 것 같아. 엄마 무슨 소리니? 집에 누가 있어? 나 방금 집 번호로 전화했는데 누구랑 통화했어 진짜야. 이상한 아줌마가 받았어. 엄마 그럴 리가 있니? 너가 그러니까 갑자기 엄마도 무서워진다. 나 누구 있다니까 경찰 불러 경찰.
엄마, 엄마 지금 들어왔어. 있긴 누가 있어. 아무도 없구먼. 엄마가 짐 좀 들여다 놓고 다시 전화해줄게. 엥. 갑자기 뭔가 허탈 해지면서 안심이 됐습니다. 무엇보다 엄마가 괜찮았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진짜 집 번호로 전화했는지 아님 잘못 걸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통화 목록을 봤습니다. 하지만 외국에서 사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제전화카드로 전화를 하면 1633과 비슷합니다. 통화 목록에 전화번호가 남지 않지요. 1633처럼. 그래서 그냥 잘못 전화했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몇 분 후 엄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나 여보세요. 엄마, 민서가 엄마가 집에 와서 집전화 통화 목록을 확인해봤는데 1분 40초 동안 너랑 통화한 기록이 있다. 전 그 순간 너무 무서워서 앞에 바다로 뛰어나갔습니다. 그렇게라도 안 하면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았거든. 요. 그 후로 엄마도 너무 무서워서 밤에 잠을 잘 못 이루셨다는.